고정차 먹어야 돼. 엘에이가 프리모가
하야야야, 하. 그럼 난 바로 꼽아야겠네, 그냥.
<laughs>
뭐야, 이거. <laughs> 뭐, 애들 꼽는다.
바로 내리는 데 있다.
꼽는 애
야, 꼽는다.
누나랑 한 명 같이 꼽는다.
차 줄게. 차 줄게, 그냥.
이길 수 있으면 이겨.
늦었어.
십오 번에는 빠졌다.
이분이 훨씬 빠르실 걸로 예상합니다만.
그건 빠져. 저 보정차에.
이분이 훨씬 빨라요. 이분 차 드릴게요.
너 차 있어, 주원아?
아니야, 이분 차 주면은 될 것 같아.
아, 근데 갔으면 빠르긴 했어. 그, 총 봐, 나와서 총 쏘면 되겠다.
아니, 주원아 차 있어?
이제 차 탄다.
위로 갔는데?
뭐가?
갔다. 위로 갔어.
위로 가?
원 슬슬 뜰 텐데.
아, 왜냐면은 얘 꼬이면은 또 내 자리 그거 해야 돼.
그니까 위로 갔어?
어, 위로 갔어.
그건가? 저거. 아스, 그리핀 화이트.
원, 제발.
떴다잉. 어.
와!
지렸.
<clears throat> 와우.
캐시, 캐시 형 예상하고 있었잖아. 원래 이거 누르려고 한 거 아니야?
아닌 것 같은.
조용히 하고. 저 오늘 발 무제. <laughs>
어, 한 삼십 초? 천천히 가자, 이거. 천천히 가서 한 번에
내가 봤을 때 이거 빨리 가도 꼴찌.
비행기 동선 때문에 꼴찌는 아니야?
이거 다 바로 갈.
느려요. 차 없어라.
파수금이나 확실히 가자.
야, 스나야, 들어가자.
첫 번째 원에?
맞아, 맥스트리랑 쿼드로도 들어왔어.
앞대가리 두 개 필요.
방.
저는 일단 뛸게요. 배율 필요해요. 앞대가리랑 대머리판. 대머리판?
대머리판 남아.
나. 아, 화면이 편안해졌다. 알다.
앞대가리 진짜 안 뜨네.
배율 필요한 사람.
자!
아, 이거 말이 안 돼.
에란겔이 오히려 엠포 안 뜨는 거.
다 안 뜨지 않.
난 에포 먹었어라.
가자.
우리 삼 배 필요해? 삼 배 필요해?
캐치형 배율, 배율 몇이야?
빼.
오케이, 필요 없어. 삼백.
자.
앞대가리도 개 안 뜨고.
같이 가자요.
어, 돌리는
앞대가리랑 개머리판은? 없어?
머리판 있어.
냠. 뭐야. 두 번짜리 다.
해체 형이 태우러 갈 때.
내가 갈게.
어, 브리핑 해주고.
하수구 멀리서 하지?
이거 그냥 가는 길에 가면 될 것 같은데? 우리 어디로 갈 거야, 캐치형?
어, 일단 그 도로 타고 쭉 가봐.
네.
어, 뭐야. 왼쪽에서 카구팔 소리 났다.
솔직히 위쪽으로.
나 못 들었어.
홈런볼인가?
뮤트하고 있었어.
왼쪽에 차 있는 거 없.
잘 떨어질 거 아니야? 아까 걔네만 조심해. 프리모드는 어디든.
우리 기름 별로 없어가지고 안 쓸.
아,
기역자로 갈 거야?
음, 로족에서 앞에 쪽 보고 야스나 일단 들어.
로종 물통, 로종 물통.
앞에 계속 보면서 가야 돼. 운전하면서. 잘 봐.
우측, 일자집, 사람.
뭐야? 잡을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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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
아니야.
꼬여, 꼬여, 꼬여. 쟤 그냥 간다. 야, 우리 뒤에 차 소리.
에임 얘기하는 거야.
형, 닭다리 쪽에 사람 오고 있어. 그냥 질러, 질러, 질러.
어디?
닭다리 쪽에 사람.
야, 앞에 사람 있다.
야, 이거 내려가겠다. 아유. 그냥 간다. 와, 나 추락기절.
어, 상황 브리핑 좀.
내 앞에, 내 앞에 사람.
도와줘야 돼?
형, 그쪽에 사람 있어. 창고 쪽이랑. 거기 가지마.
아, 이거 다 와서 싸웠다.
닭다리 말고. 왼쪽 위로 가.
닭다리 못 써, 닭다리 못 써. 아, 화이트랑 겹,
얘 하나 잡았어야 되는데, 아쉽다.
오른쪽 차 소리 겹친다.
소리 겹친다.
바로 앞에 차!
아래 확인했어.
버기. 이건 헌터스 같은, 비에스지 아니면?
아, 이거 이쪽, 왜 죽지? 그냥 기다리다가, 어?
오른쪽 차 소리 유에이지. 우리 이거 밀라에 써야겠는데.
형, 막고 있네.
밀라인
아, 아, 당황하면 안 돼. 아니, 아니, 다, 어, 야, 잠깐. 당황하면 안 돼.
당황했어? <laughs> 방금 당황할 만해?
천천히 하면 돼.
와, 저거, <laughs> 왜, 뭐해, 나?
옆에 다시아가 뭐야? 소리 난다고?
여기 다시야. 어, 고정다시아 지나갔어요. 똥간 쪽에서.
자.
그냥 진치고 있네. 아, 개 스트레스.
와, 개쓰레. 난 야차 형이, 야차 형이 세.
싸우면 못, 싸워, 붙여서 못 싸우는 각이야.
아니, 아니, 하나, 그, 닭다리에서 한번 내려 싸울 수 있어. 바로 옆에서 싸워가지고. 소리 졸라 지를 거야.
어? 그게 좋다. 약 있어? 근데 우리 차 가다가 바꿔야 된다.
아,
앞에 차 하나 있네.
갈아타 같이 어차피 이거 다 못 가니까.
다섯 장.
어, 하나 죽은 거 어디지?
장이면 가겠지.
앞에 차가 생긴 건가?
차야, 레토나. 되네.
다시아도 있는데?
나이스다.
맞네. 아,
옆 주황빛.
야, 그냥 타, 어, 타. 아, 따로 타자, 이거. 따로 타자니. 핑하고 출발.
그러면 너무 딸리는데?
아야, 원이. 근데 아예 없어? 일타 가서 파밍 더 해도 돼.
브라운하고, 또 방고 있을 최곤데. 까비. 둘 다 기름 많. 에이스랑 싸움.
예스, 라인. 음.
가서 가면 되겠는데? 좀 가까이 가서? 뭐 피 많아.
그냥 구상, 구상 누르.
어, 해청이랑 구상
라베가,
터너.
하나.
첫 번째 애를 놓쳐가지고.
따개비 쪽에 있는 거. 갈게. 어, 바로 건널 거야.
이엠도 천천히 하는 거 조심해야 돼.
<clears throat> 음, 밀파까지 가서, 골목장, 어? 두판 조심하고, 앞에 차고랑. 그래?
나도 뭐 들린 것 같은데. 들린 것 같은데, 스크스 소리는 모르겠, 스크스 소리인 것 같긴 한데,
들린 거 같아, 야차도. 앞에 차 있다, 앞에 차 간다. 기다렸다 가자.
밀타로 들어간다.
이거 해안가 타자, 해안가 우리.
구상 아깝다, 야.
근데 세 장 남았어.
판자 한번 걸쳐, 판자 한번 걸쳐.
판, 좀 뭘. 아유, 무서워라.
일 번? 일 번 가서 앞에 시야 좀 보는 것도. 앞에 총소리 한 개 낫다.
좀, 삼 집 쪽, 삼 집 쪽.
어.
아, 밀타 있구나.
이거 들어오면 안 돼. 라베가이.
빼, 빼, 빼. 옥상집. 음.
어. 이거 근데 이번에 이쪽으로 한번 튈 거야, 주원아. 일 번 쪽으로. 큰 공에서 뭐, 큰 공 안으로 들어가자, 그냥. 그게 금방 될 듯.
아, 게임 개어렵네. 어차피 여기 원 걸치니까. 원이 굉장히, 중앙핑이면은 짝꿍이면 한 번 더 걸치. 큰 공 쪽 안 걸칠 것 같은데.
엠브이피 하나, 비에스. 이제 약 없어? 큰 공 이쪽에다가 박아, 일 번. 그리고 스며 들어가.
이번 원에 못 빠지긴 하는데, 어디로 튀든 걸리긴 해.
이거 삼 판 엔딩이네. 여기, 이쪽 일 번 쪽에서 끝나는. 사운드 조금 들으면서 가도 돼.
헌터스랑 세스.
하우스 셋. 베스트 하나. 차 온다.
차 소리.
이거 라베가 A인가 보다. 네. 와, 이쪽으로 오겠다, 주하나.
앞라인에 사람 있다.
니 쪽으로 붙인다.
빼온다. 빨리 빼야 돼.
걸린 것 같아. 사람 있는 거 조심.
차 온다. 야, 너랑, 너랑 똑같이.
빼야 돼. 농구.
뒷라인 다 열려있다, 지금.
앞에 삼갑바.
삼갑바 있고, 앞에. 보청기.
엠브이피 끝.
더 간다.
다행이다.
에이스 하나, 세스.
그냥 끝까지 절로 가냐?
뭐야, 일 번 핑 쪽으로 땡긴다. 아, 쭉 가는데?
원 빠진다, 이거 이제.
일로 들어.
우와.
너 일, 일로 가서 따개비를 써. 그래. 내려가. 어.
음.
다 따개비로 갈 것 같아. 나 같으면 짝꿍 가서 킬 먹으러 간다. <laughs> 돌 시간도 없어.
알에스 하나.
야, 이거 <laughs> 수용할 시간이 없겠는데? 곧 있으면 원 출발한다.
뛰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, 큰 공까지, 큰 공 여기까지 간 다음에, 뛰어서,
너 앞에 차 아니야, 저거? 아니고. 여기까지 뛰어서 내려, 따개비 타고 내려가. 따개비 밑에 땅 있잖아. 알에스. 맞네? 알에스 셋?
야, 이거 원 빠르다.
팔등만 가자.
사람,
차 타러 간다, 지금.
알에스, 그냥, 나?
알에스 끝. 끝.
알아서 끝났을 거야. 로아 킬 로그 못 봤잖아, 근데. 봤어? 로아 죽었으면, 로아 죽었으면 다 죽었어.
알에스 끝났을 거야.
저거 죽인 다음에 차 타고 박아.
너무 멀잖아?
뛰어야 돼, 지금.
죽는 게 붙을 시간이.
엎드려.
그냥 뛰자. 왼쪽 바위가.
사 번 핑도 있었어. 거의, 차 한 대 더 오고.
야, 앞에 킬 먹을 생각해. 까비.
얘 건너갔을 수도 있겠다, 따개비.
뭐 앞에 쏘.
쭉 구덩이 좀.
사 번 핑 연막 펴져 있고 사 번. 올.
죽을 뻔했다. 엘에이.
왼쪽에 저 구석탱이 있지? 흙, 흙 밟는데. 저기까지만 가면 돼.
나이스.
요거 여기 주황핑.
빨리 땡겨야 돼. 너 쐈어? 아, 쟤네 지금 없을걸?
쟤네 맞느라 정신없어.
그래서 숨 한번 채우고 잠수해서 또 앞으로 땡겨야겠다.
잠깐만 봐봐. 아직 있-
어.
이거 원 느려, 원 느려. 이제 느려. 아직 벌써 앞으로 안 가도 돼.
근데 주원이도 느려.
먼저 가고 가도 돼. 사 번 딱 출발하면은 사 번, 사 번 핑 애들
바꾸죠. 아, 쟤네 근데 여기 정신 없어 보이는데.
만의 리그다.
어, 안 들켰다. 야, 일 번 평으로 올라가고 그러는 것 같아. 왔다.
땅 밟으면 발소리 난다.
여기로 올라가서 바로 뿌리 별론가?
지금 나무 뒤에 있어.
왼쪽에 올라갈 길 있긴 해.
아, 이제 웬만한 데 걸칠 데 없다, 얘네 다. 다 죽겠다, 이거. 좀만 버티.
얘네 진짜 얘네 출발만 하면 돼.
조금만 팔 등 하는데, 이거.
절대 없, 절대 없어. 근데 쟤네 이제 우측 애들한테 보일 수.
야, 야, 폭 터진다, 일 번 핑.
아, 저 위에 있나 보네.
연막이 저기에?
기절. 이거 기절, 이거 위에 같은데?
좀, 좀 체크해.
그대로 있다.
한 명 있다.
어, 여기. 야, 본다.
본다, 본다. 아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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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좋아, 좋아. 보겠는데?
봤다.
못 봤어, 못
이거 봤다.
봤다.
아!
아, 타다 말까, 안 나가고.